안녕하세요, 프리티우먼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자, 우리 너무 조용하고 좋아요 진짜. 근데 날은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아주 출근하는데 뿔따구가 그냥. 근데 딱 키핑장에 들어오면 키핑장은 <laughs> 따뜻합니다. 이 정도면 뭐 우리 다육이들은 살기 딱 좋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오드리 언니 자리 딱 이제 두 번째 다이, 자, 두 번째 매대 그리고 세 번째 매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국민이들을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이 아이가 화이트 스완입니다. 화이트 스완 이렇게 키우고 계신 분 손? <laughs> 너무 예쁘지요? 저 화이트 스완 이 오드리 언니 거 따라서 저도 하나 심어놨거든요. 저는 완전히 신생아예요. 신생아. 그래갖고 지금 예쁘게 키워보려고 지금 저도 심어놓기는 했는데 아직도 저는요 요런 색깔은커녕 지금 아주 푸릇푸릇 그린 그린 하고 있습니다. 요게 화이트 스완입니다. 얘는 여름에 조금 고생을 시키고 그러는 아이긴 하는데 여름에도 살짝 물을 주셔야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새꿀을 엄청 바글바글 많이 내어줍니다. 그래서 비슷비슷한 얼굴에 그런 얼굴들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 좀 많기는 한데, 이 아이 이쁘지요. 이렇게 살짝의 분감도 있으면서 이렇게 자주빛 라인도 그리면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화이트 스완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우리 언니들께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아이가 벨라도나네요. 네, 제가 자, 벨라도나 뭐 은우나 뭐 이런 아이들 닮았네요 그랬는데 안 닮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끝까지 키워보면은 안 닮았어요. 자, 벨라도나 은우 같은 경우는 약간 맑은 색깔로 가는데 벨라도나는 이렇게 살짝 주황주황빛이 나면서 여기 보면은 손톱 끝은 비슷하게 찍는 것 같은데 입장도 은우는 약간 동글동글 넓적하고요. 얘 같은 경우 벨라도나는 약간의 이렇게 살짝 뾰족함이 있지요. 예쁘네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일까? 자, 이름표가 잘 안 보이는데요. 지금 황홀한 연꽃 같아요. 황홀한 연꽃도 모든 아이들을 지금 고봉밥을 밥을 그냥 아주 많이 담아놓은 아이처럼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다 넘치게 해 놓으셨어요. 자, 이랬을 때 나중에 가서 아이들이 다 얼굴이 이제 화분 사이즈에 딱 맞는 그런 아이들이 되는 거죠. 아르케인도 너무 이쁘네요. 야, 독특하시다. 요것도 키우고 계시네. 요 아이 나 이름 궁금하다. 자, 요거. 그렇지. 폴라리아트. 저희 폴라리아트도 잘 못 키웁니다. 왜 갑자기 카메라 갖다 대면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애들 많잖아요. 저희 폴라리아트도 <laughs> 잘 못 키웁니다. 제가 저런 아이 잘 못 키우나 봐요. 떼굴떼굴한 아이. 자, 레드네일입니다. 요거 레드네일. 레드네일 같은 경우도요.
이 아이도 약간 손톱이 약간 검은 손톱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안 칼지면서 예쁘게 생긴 아이니까 이 아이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뻐요, 이뻐요. 떼굴떼굴 굳혀지면 자라고사 그 아이들 닮아가지고서 엄청 예쁜 따글이죠. 자, 그리고 흑기사 있네요. 내 흑기사는 엄청 보라보라한데 언니 흑기사는 브라운톤 와인빛이 굉장히 강하네요. 더 묵어서 그러나? 아, 묵으면 또 이런 빛이 나나? 제 거는 아직 보라보라 하거든요. 애긴가? 생장점인데가 저는 보라보라 합니다. 자, 그리고 에이핑크. 자, 에이핑크는 제가 그랬죠? 자, 에이핑크는 진짜 예쁜 아이인데 에이핑크 같은 경우는요, 약간의 처음에 활착 속도가 좀 더뎌요. 더디기 때문에요. 에이핑크는 조금 그 활착하는 동안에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안젤리나 같아요. 와, 안젤리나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거야? 야, 뭐 유물만 키우시는 것 같아. 나는 안 되는 애들. <laughs> 저는 안 되는 애들만 키우고 계신 것 같아요. 안젤리나입니다. 너무 예쁜데요. 요것도 샤몽도 여기 있네. 샤몽. 네, 샤몽은 키워보세요. 꼭 키워보세요. 우리 언니들. 샤몽 이쁜 아이입니다. 샤몽 같은 아이는 쉬워요. 진짜 샤몽은 쉽습니다. 쉬우면서 샤몽은 얼굴을 계속 키우면서 이렇게 줄여요. 얼굴을. 줄이면서도 샤몽은 6개월에 한 번씩 탁탁 변신을 하는 그런 아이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샤몽을 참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블랙아이즈인가? 로즈, 블랙퀸인가? 얘는 블랙퀸. 자, 블랙아이즈하고요, 흑하연하고요, 이런 아이들 너무 많이 닮아서 제가 좀 헷갈리긴 해요. 근데 약간 얘는 블랙 아이즈 쪽에 조금 많이 닮기는 했네요. 아우, 예쁘다. 아우, 이게 전부 다 고봉으로 진짜 완전히 아이들을 꽃배기로 담아놨어. 꽃배기로 언니가. 그러니까 두 배 화분보다, 화분 지금 테두리 라인이 거의 애들 안 보이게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셨잖아요. 이렇게 해놔야 제가 풀투머니 항상 말씀을 드리죠. 요렇게 해놓으면은 아이들이 나중에 딱 맞는 사이즈가 굳혀졌을 때 그런 사이즈가 됩니다. 마리오다. 마리오 진짜 예쁘다. 말간의 교배종이죠. 너무 예쁘죠. 네, 에센스 마리오 이런 아이들, 말간, 요런 아이들도 쭉 놔두고요. 같이 한번 키워보세요. 뭐가 다를까 하고 한 번씩 그렇게 저처럼 한번 그렇게 키워보세요. 셸리다. 내 사랑 셸리. 저 셸리도 참 좋아합니다. 셸리도 저도 지금 2단계에 있거든요. 자, 깨몽을 지나서 지금 2단계에 있는데 요 단계 좀 지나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아우, 요 아이. 요거 언니도 잘 키우고 계시네. 요 아이는요, 라피네 루즈 맞나? 라피네 루즈. 그쵸. 라피네 루즈 저도 한 두 아이 키우고 있는데요. 얘는요, 처음에는 얘가 약을 먹고 와서 이렇게 색깔이 예뻤나 했는데, 어우, 색감이 얘는 원래 이쁜 애더라고요. 네, 원래 라인 타면서 원래 주황주황 나면서 색깔이 더 이쁜 아이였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D공방분 리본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상당히 잘 어울리게 중매를 잘 서주셨네요. 예쁘네요. 얘는 뭐야?
얘 뭘까? 레드 글로우야, 오렌지 글로우야? 골든 글로우래요. Red Glow, Orange Glow, Golden Glow. 얘들 또 헷갈립니다. 네, 얘들도 헷갈리는 애들 참 많죠. 자, 그래서 세 가지 또 다 키워봐야 또 다 아는 거. 여기 그린서프 있다. 자, 우리 언니들 그린서프 키워보세요. 자, 그린서프는 룬데리보다는 털감이 없으면서 약간 요런 색감을 내어주고요. 룬데리 같은 경우는 약간 보라보라한 보라빛을 내주고, 얘는 이렇게 자주빛 같은 빨간 빛을 내어줍니다. 빨간 콩알 같죠? 잘 자란 콩알 예쁘죠? 얘는 꽃도 이쁩니다. 꽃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 화이트 미니마야. 어우, 너무 이쁘다. 세상에나. 나 이런 따그리 좋아하는데 나 당장에 그린서프 심어봐야 되겠습니다. 당장에 그린서프 저는 여기까지 가질 못해요. 네. 가질 못 해봤어요. 그래서 그린서프 한번 키워봐야 되겠고요. 어우, 초연입니다. 초연도 너무 예쁜데, 초연이 이렇게 굳혀지면 이렇게 짤뚱짤뚱해지면서 예쁜 초연이가 됩니다. 예쁘지요? 와, 세상에. 아우, 여기 카시오 적금 보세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외두 사이즈를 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카시오 적금은 잘생긴 외두 하나를 잘 키워놓으면 이런 얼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카시오 적금은 이 아이도 한 두세 개 정도 키우시는 거를 제가 강추드립니다. 근데 자리가 없잖아. 너는 자리가 있으니까 그렇게 말하지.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우린 군생 키운다. <laughs> 그러고요. <laughs> 와, 얘 나 이름 알았는데. 얘가 무슨 르본드란 아이입니다. 저도 지금 이 아이 이뻐지고 있더라고요. 이 르본드란 아이가 얘도 기대가 되는 아이예요. 손톱 끝이 뿔긋뿔긋 하면서요. 색감이 그 뒤에서부터 이렇게 빨갛게 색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아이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르본드 한번 저도 잘 키워보려고요. 와, 실루엣이다. 여기는 멕시코 로즈 있고요. 멕시코 로즈는 포토시나하고 많이 닮아가지고서 저는 두 아이를 다 좋아합니다. 근데 포토시나 멕시코 로즈 두 아이도 비교하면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얘는 다크오팔 같아요. 네, 다크오팔 같죠? 아우, 예뻐. 얘는 입장이 하트 하트 갔을 때, 그때 절정에 이뤘을 때 정말 이쁜 아이죠. 자, 그리고 여기는 레드빈. 그랬네. 여기 있네. 자, 빨간 콩. 예. 전체적으로 얘는 지금 그린 색깔이 없네요. 네, 레드빈. 이렇게 빨간색. 여기서 이제 더 떼굴떼굴해지면 진짜 콩알같이 빨개집니다. 예쁜 아이가 되죠. 자, 그리고 요거는 스타마크인가? 그렇지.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 예쁘게 요렇게 아주 그냥 화분이 한 개도 안 보이게 그냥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너무 예뻐요. 이쁜 아이들 진짜 많다. 블랙사바스야? 어머나, 블랙사바스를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고 계신 거야? 블랙사바스도 군생 키우기 참 힘든데 이렇게 요 분감을 하얗게 입고 있으면서 까만 라인이 너무 예쁘게 보이지 않으세요? 이쁘지요? 네, 요거는 알사탕 같고요. 알사탕도 있고요. 자, 오늘은 좀 여러 개 좀 보여드리려고. 이건 여기는 뭐야?
몽블랑. 와, 몽블랑이다. 몽블랑도 이런 색깔 납니다. 자, 몽블랑 보세요. 자, 몽블랑이 제가 판매했던 아이는 약간 그린 그린 했었죠. 자, 몽블랑도 분을 이렇게 뽀얗게 입으면서요, 약간의 이렇게 짤뚱짤뚱해지면 동글동글하니 요런 색감을 나요. 이게 몽블랑입니다. 여기서 살짝 더 묵으면 약간 주황빛도 내어주니까요. 몽블랑도 꼭 한번 키워보시고요. 아우, 여기 캐롤 보세요. 캐롤 중간에 여기 빨간 빛 나죠. 저기 생장점에 지금 털이 뽀송뽀송 올라오면서 이렇게 생장점인 데서 빨간 빛을 내어주죠. 예쁘지요? 네. 아, 예쁘다. 아, 요거 언니가 물어봤던 디오르입니다. 디오르. 저한테 가고서 이름 물어봤던 디오르입니다. 디오르 예쁘지요. 디오르는 뭐 사랑입니다. 아, 전 디오르는 또 순둥순둥 하기도 하고요. 디오르는 키워볼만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스마일입니다. 아이고, 여기 순천분 갖고 계시네. 순천분에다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또 아이들이 한 이쁨 이쁨 하네요. 어머, 언니 미슈카 있다. <laughs> 말 더듬어. 저도 여기 사라카이 화분에 있거든요. 와, 미스카 이번에 옮겨놓은 것 같은데 나는. 아, 예뻐. 얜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이 깨멍이 환장하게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미스카 예쁜 아이죠. 와, 베리 봐, 베리. 세상에 너무 빨간 거 아니야? 아이고야, 너무 예쁘다. 요거 레드베리. 그쵸, 레드베리 맞죠? 아, 예쁘다. 아, 언니들 거라서 만지기 그렇고 해서 지금 살짝 훔쳐봤습니다. 페리도트 보세요. D공방분의 페리도트 예쁘게 키워놓으셨고, 데비철화를 이렇게 D공방분 리본분에다 이렇게 묶어서 예쁘게 키워놓으셨네요. 예쁘다, 예쁘다. 예쁜 애들 진짜 많네. 이쪽은 에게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자, 에게리아도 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 에게리아도 요즘 농장 가면 볼 수가 없어요. 이 에게리아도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한번 보시면은요, 에게리아도 꼭 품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와, 우리 언니 이거 보수철화 하나 더 심어놨네. 이 보수철화가요, 요렇게 색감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요건 지금 덜 이쁜 거예요. 보수철화 절정에 이르면 엄청나게 빨갛게 라인 타면서 색감 예쁘게 들어옵니다. 근데 앞에 있는 애는 이제 젊은 아이, 좀 색감이 덜 들어와 있죠? 예쁘죠? 와, 흑사금도 예쁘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에어니움 속 애들을 이쪽으로 해 놓으셨네요. 와, 예쁘다. 여기 루돌프도 있고요. 너무 예쁜 애들 많네요. 진짜 예쁜 애들을 하나 가득 아주 잔뜩 심어 놓으셨네. 와, 여기 골드 아이래요. 얘는. 얘도 말간 교배종 같아. 골드 아이래요. 예쁘다, 예쁘다. 요거 이게 미니 황비왕일 거예요. 그렇죠. 자, 미니 황비왕 요럴 때까지 키워보세요. 너무 예쁘죠. 미니 황비왕도 이렇게 빨간색이 뒤에서부터 이렇게 색 빨갛게 예쁘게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미니 양병 이쁜 아이고요. 자, 그리고 줄리아나 핑크 철화가요. 요렇게 약간의 살짝 잔털이 있으면서요. 이 아이 키우기 힘든 아이예요. 키우기 힘든 아이인데 요렇게 대품을 갖고 계시네. 요 정도면 진짜 대품 사이즈예요. 얘도 가격대가 만만치 않게 그럴 때 품으셔갖고 아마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셨을 거예요. 예쁘다. 너무 예쁜 아이를 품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여기 레드탑도 있어요. 레드탑 이렇게 새빨개집니다. 레드탑 작은 분에 넣어 놓으셨죠? 네, 레드탑도 작은 분에 넣어서 이렇게. 자, 그리고 엔시노입니다. 엔시노 철화를. 엔시노는 이렇게 따글따글해지면 이렇게 알사탕처럼 안으로 따글따글 모아서 꼭 한 송이 미니 장미를 보는 듯하게 이렇게 예쁜 라인 그리는 장미가 됩니다. 예쁜 아이죠. 아, 예쁘다. 여기도 있네. 얘는 멕시코 로즈 아니고 얘는 포토시나. 얘는 포토시나 같아요. 아우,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얘는 포토시나입니다. 예쁜 아이 갖고 계시. 여기 있네. 젊은 그린서프. 네, 여긴 젊은 그린서프고요. 아까 저 아이는 나이가 있는 그린서프. 이쁜 아이 갖고 계십니다. 아유, 우리 언니 자리는 이쁜 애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 온슬로우 좀 보세요. 온슬로우가 색감이 이렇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여기 룬데리도 있고요. 여기 룬데리. 그리고 여기 아비유 키우는 거 보세요. 아비유. 세상에. 아비유도 나이 먹으면 이런 색감 납니다. 네. 아비유가 털감이 이렇게 있으면서 요런 색감 내어져요. 로라 보세요. 낮은 분에다 로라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색감 들어오면 따글따글하니 이쁘고, 핑크 스텔라 제가 보여드렸었죠. 자, 핑크 스텔라도 요렇게 노망하고 닮아 있는 아이인데 요거 핑크 스텔라입니다. 예쁘지요? 자, 그래서 오늘 와, 이쁜 애들 너무 많다. 여기 비올레타 같아요. 비올레타 예쁜 아이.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여기는 이제 저희 키핑장이에요. 저희 키핑장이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생겨갖고, 아, 예. 여기서 이렇게 keeping들 하시는 거죠. 네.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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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네. 자, 여기는 화이트 스완. 제가 오늘 얘 때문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아, 예뻐. 언제 봐도 예뻐, 진짜 아이들이. 그래서 오늘은 오드리 언니 거 두 번째 자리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예쁘게 키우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예쁜 다육생활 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오늘 힐링하는 그런 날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